아, 너무 배부르다, 그치?
어, 근데 우리 다음 수업 몇 시야?
어? 야, 망했다. 우리 세 시간 공강이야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 날도 좋은데.
그럼
시원할 겸 산책이나 갈래?
산책? 산책 좋지. 아, 근데 이거 진짜 소화되는 거 맞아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싱그러운 초록빛, 산뜻한 바람, 산책의 정석인 효창공원이다.
야, 여기 무슨 옛날 동네길 같아.
그러니까.
요새 서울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.
어, 야, 저 건물 봐봐. 저거 뭐야?
성우 이용원, 타임머신을 타고 이십 년대로 날아온 듯한 흔적들이 묻어있다.
야, 대박. 여기 짱 예뻐. 일로 와봐, 서봐. 내가 사진 찍어줄게.
어디, 어디, 어디?
청파 언덕. 언덕은 높지만 하늘은 낮은 우리들만의 작은 전망대이다.
야, 근데 우리 얼마나 걸었어? 아, 좀 배고프지 않냐?
아, 진짜.
아,
어, 야, 저기 봐. 슈퍼 있다.
디저트 꼭?
아, 어?
사람들의 미소가 가득 찬 이곳은 작지만 따뜻함이 녹아있는 개미슈퍼이다.
진짜 좋다. 아, 이게 바로 행복이지.
이제 슬슬 갈까? 짜? 아, 좋아요, 좋아요. 너무 멋져. 야, 근데 언제까지 해? 나 힘들어. 아, 나, 힘, 나 힘들어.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, 나와.
빨간 색종이 같은 건물. 이탈리아 불라노섬 부럽지 않은 이곳은 국립극단이다.
응? 지금 몇 시인 줄 알아?
몇 시인데?
다섯 시. 야, 우리 학교 가야 돼.
벌써? 어. 야, 나 안 되겠다. 나는 집에 갈게. 안녕, 내일 봐.
야, 야, 너 학교 안 가?